<clears throat> 네, 유플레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모드 리뷰 시간으로 돌아왔고요. 오늘 할 모드는 Dragon Mounts two 모드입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이제 네, 언제나 그렇듯이 영상에 이 구동에 필요한 모드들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영상 링크에 넣어 놓을 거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거 버퍼링 걸려. 버퍼링 왜 걸려? 자, 다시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자, 그래서 오늘 <coughs> 오늘 이제 이 요, 요, 요 이제 리뷰해드릴 이 모드는요, 용을 타고 다니는 모드예요. 그래서 용 타고 다니는 모드고, 용을 타고 다니기 위해서 이제 용을 잡, 용의 알을 찾아서 키워야 되는 그런 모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렇게 막 많지는 않아요. 막 모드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시작하기가 힘든 모드입니다. <laughs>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제 알 찾기가 힘들어요. 이게 맵에다 찍어놨거든요. 미니맵 다운받아서 맵에다 찍어놨는데 엄청 돌아다녔어요. 진짜. 여기 하나 뭐 엄청 또 돌아다니다가 한두 개 찾고 그런 수준이라서 이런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야, 이거 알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물론 엔더 드래곤 잡으면은 용 하나 나오지, 무조건 확정적으로. 아, 근데 다른 용들은 안 나오는 거 아니냐, 이거 어디서 찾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알 하나만 찾으시면 됩니다. 알은요 하나만 있으면 돼요. 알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의 용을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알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주변 환경만 바꿔주면 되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알아서 얘네가 바뀌어요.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일단 버전 일 점 십이 점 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 햇빛 감지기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깔아놓고 알을 여기다 놓으면 얘가 이렇게 바뀌어요. 알이 sunlight로 바뀌고, 그 다음에 햇빛 감지기 이렇게 쫙 둘러놓은 상태에서 이거를 이거 햇빛 감지기 우클릭하면 파랗게 바뀌거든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알을 아무 알이나 올려놓고 우클릭을 해두면 얘가 바뀔 겁니다. 알이. 그 다음에 이파리 위에 올려놓으면 포레스트, 모래 위에 올려두면 테라, 불 안에 놓으면 파이어, 그 다음에 눈 사이에 놓으면 아이스, 물에 담궈두면 워터, 어두운 곳에 넣어두면 skeleton, Y좌표 낮은 데 놔도 상관없고요. Enchantment라고 해서 책장을 놓으면 Enchantment Dragon이 나오고, 그 다음에 Water Dragon이랑 요, 요 Water Dragon이랑 여기 있는 Skeleton Dragon이 번개를 맞으면요, 활성화된 상태에서 얘네가 번개를 맞으면 바뀝니다. 얘가 이제 스톰이고요. 폭풍, 폭풍 dragon. 얘가 Wither, Wither skeleton 해골이고요. 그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우클릭하면 알은 우클릭하면 이제 부화를 시작을 해요, 본인들이. 그래서 우클릭을 다 해두면은 이렇게 반짝반짝하면서 본인들이 부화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알은 부화할 때 약 한 시간 정도가 걸려요. 그래서 약 한 시간 정도 걸리고 각 단계별로 이십, 삼십 분 정도, 길면 한 시간 정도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걸리고, 성체가 돼야지 탈 수가 있어요. 성체가 돼야지 타고 다닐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알을 이런 식으로 하나만 구하면 되는데 알이 어디, 어, 어느 데서 나오는 건지 봐야 되잖아요. 찾은 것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숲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나와요, 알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머지는 찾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없을 수도 있고. 자, 숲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스폰이 되기 때문에 여기 이런 데 아예 대놓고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다 대놓고 있어요, 이런데. 그래서 이제 만약에 서바이벌로 바꿨다 하면은 그냥 맨손으로 캐가면은 알이 나옵니다. 이렇게 맨손으로 캐가 말 나오니까 걱정 마시고요. 여기 상자가 이렇게 주변에 있어요. 상자가 두 개 정도 있는데 보통 높은 확률로 안장이 있습니다. 높은 확률로 이 주변 상자 중 어딘가에 안장이 있어요. 꼭 안 나올 수도 있지만. 다음 에더 같은 경우는 요 위에 있는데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있어요. 왜 여기 있냐면 에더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Y좌표가 백육십구, 백칠십 이런데 Y좌표가 백칠십 이상인 곳에서만 에더 용으로 변화가 됩니다. 넘어갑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용의 알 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만약 용이 깨어나면 어떻게 길들여야 되느냐. 이제 저기 기다리고 있네요. 우리 용들. 실험, 실험 대상이 될 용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자, 이 용들을 어떻게 길들여야 되느냐. 얘네가 뭘 먹냐면요, 지금 안 쳐놨는데 이거 먹어요. 이거 날생선, 날 생연어, 생고기 이런 거 먹습니다. 이런 거 좋아하고요. 얘 육식이고 김치 먹어도 되더라고요. 먹을래? 먹는 소리 들리죠 지금? 그리고 주기적으로 얘네가 배고파지거든요. 이렇게 여기 허기바가 있어요, 얘네가. 그래서 주기적으로 배고파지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먹이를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몬스터들이 소환이 되고 있네요. 자, 이렇게 알, 알아야 되고, 이제 용을 이렇게 길들이고 나면 아까 봤던 것처럼 인벤토리를 열 수가 있는데 Shift 우클릭을 하면 돼요. Shift 우클릭을 하면은 인벤토리가 이렇게 열립니다. 이제 여기서 안장 여기다 넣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상자, 여기 용 갑옷 이따 볼 거예요. 용 갑옷. 여기 현수막, 장식용 현수막 넣는 곳이고, 안고 일어서는 버튼, 그 다음에 잠, 잠그는 거. 그러니까 나한테 귀속시킬 거냐 아니면 그냥 오픈해 줄 거냐 이런 거 정하는 거고요. 이거는 이렇게 용을 이렇게 세워두면 이제 주위에 알아서 적들 공격하러 갑니다. 얘네가. 야, 예를 들어 제가 이렇게 툭 때리면요, 얘가 와요, 공격하러. 그래서 같이 잡아줍니다. 다음. 자, 용 관련 아이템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조작키는 나중에 해도 되니까. 어이구, 안녕? 아, 이런 식으로 안 앉혀놓으면 따라옵니다, 자동으로. 야, 일로 와봐. 어, 여기쯤 앉아있을래? 일로 와볼래? 그치, 그치. 우뇨뇨뇨. 앉아. 그렇지. 잘했어. 자, 우선은요. 어이구, 예, 예, 어이씨, 렉 걸려. 자, 이런 식으로 용을 앉혀놓을 수가 있고요. Shift 클릭하면 여기 안장, 상자, 상자를 넣으면 이렇게 화물을 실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용 갑옷이 있는데, 용 갑옷이 있는데, 자, 철, 금, 다이아, 에메랄드 용 갑옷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네 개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자, 철 블럭 세 개, 철개 세 개, 금은 금만 바뀐 거고요. 이건 이렇게만 바뀐 거고, 이건 이렇게만 바뀐 거예요. 잠시만요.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거, 이걸 하나 만, 이거 이제 용 관련 아이템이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자, 첫 번째 dragon amulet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길들인 용과, 용을 이제 들고 다닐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조약돌, 실 세 개, 엔더진주 이렇게 만드는 거고, 카고박 같은 경우에 이제 여기는 나무 원하시는 거 넣으셔도 됩니다. 이거 오크 같은데 이제 가죽 세 개 깔아놓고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휘슬이라고 해서 엔더진주랑 막대기 두 개, 실 하나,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가위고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길들인 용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길들인 용이 있는데, 길들인 용한테 쓰는 겁니다. 이거를 휘슬을 들고 좌클릭을 하면은 짠! 이렇게 하고서 Wither Dragon으로 이제 얘가 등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클릭을 하면은 이제 짠! 날라와! 이런 식으로 이제 용한테 오더를 할 수가 있는 그런 <coughs> 장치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너는 지상으로 내려보낼게요. 일로와. 앉아있어잉.
됐다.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아 이런, 내가 밑으로 내려가야 되잖아 이러면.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amulet인데, amulet 같은 경우에 이제 우클릭으로 하면은 이렇게 용을 담아 다닐 수가 있어요. 짠! 이렇게 다닐 수가 있고, shear 같은 경우는 이제 우클릭하면 내구도가 달면서 비늘이 떨어져요. 용 비늘 어디냐? 얘는 비늘이 없니? 야, 비늘이 없나 보네요 얘. 아 하긴 이 해골이 참, 이 자식은 비늘이 없게, 없을만하다. 고요. 그 다음에 야 맞아, 이거 온 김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 엔더 진주가 있으면 요거 엔더 크리스탈, 엔더 크리스탈 조합할 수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엔더 크리스탈을 가지고 있으면요, 어디냐, 여기 있다. 이제 엔더 크리스탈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엔더의 눈에 유리 두르고 ghast 눈물 넣어서 엔더 크리스탈 만들면 요 모든 종류의 용은 엔더 크리스탈한테 체력 회복을 하면서 힘 버프도 받을 수 있다는 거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거 설명 안 드렸구나. 내려갈게요 다시. <laughs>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쓰는 방법이 조금 이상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일단 타고요. 자, 이제 용을 탔어요. 이런 용을 타는데 용이 원래 일 인승이에요. 이런 식으로 저 혼자 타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그런데 이제 밑에를 보고 이거를 누르면 우클릭을 하다 보면은 될 때가 있어요. 이게 <laughs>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아 됐다. 이런 식으로 채워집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다른 사람이나 뭐 다른 동물이라든지 이런 애들을 태울 수가 있어요. 이거 카고밥 조심할 게 있는데 제가 용에서 내리잖아요. 그럼 얘가 떨어질 때도 있어요. <laughs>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매번 다시 채워야 돼요. 이거 짜증나거든요 상당히. 넘어갑니다. 용 조작해 알려드릴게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용 스페이스바 누르면 상승, 그 다음에 더블유에이에스디 버튼 누르면은 그냥 마크에서 가듯이 좌우, 상하 좌우로 갈 수가 있고요. 마우스 커서 방향도 따라가기 때문에 커서 방향도 신경을 좀 써주세요. 이제 아래로 향하면 아래로, 위로 향하면 위로, 이런 식으로 이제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돌아다니게 됩니다. left control 버튼 같은 거 누르면 이제 빠르게 이렇게 질주를 하게 되고요. 우후! 다음에 R 버튼 누르면 브레스가 나갑니다. 이렇게. 네, 여기 같은 경우 위더용이라 지금 브레스가 이렇게 나가는데 엔더용, 위더용 이런 거 다 방식이 달라서 다음 가위로 우클릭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스케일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이제 용 껍데기가 나오는데 이 껍데기들로 도구랑 각종 장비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던 거 가보시고요. 이렇게 이거 말고도 다양하게 많은 도구들 만들 수 있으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원래 조합법에다가 여기 dragon 비늘, 용 비늘만 붙여놓은 거라서 용 비늘만 붙여놓은 거라 조합법 외우기는 간단하실 거예요. 그냥 원하는 도구에다가 이렇게 용 비늘만 대신 쓰시면 됩니다. 각 장비마다 효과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아, 맞다! 이거 안 보여드렸네? 아씨, 아, 나 왜 이래 자꾸. 아, 맞아. 이거 엔더 드래곤 알은 이렇게 생겨, 엔더 드래곤 알이 이렇게 돼 있고, 지옥 알은 이렇게 돼 있는데, 지옥 알이 지옥에서 부활을 해야 돼요. 그지 같아요. 그래서 엔더 드래곤 알은 어떤 경우에도 엔더 드래곤입니다. 그냥 어떤 환경의 영향을 받든 이런 식으로 안 바뀌어요, 알이. 그래서 그냥 알이 안 바뀐다는 거 이렇게 그냥 얘는 깨우시면 됩니다. overworld 와서 엔더월드에서는 깨울 수가 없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뭐뭐 남았냐. 어, 아, 그치. 아, 이 브레스 이따 보여드릴 거고, 갑옷 능력치. 일단은 장비 같은 경우에 방패도 있고 그런데 그냥 다 그래요. 아, 방패 같은 경우에 나무 자리에 비늘 넣으시면 됩니다. 방패 같은 경우도 별 효과 없어요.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갑옷 효과인데요. 어느 정도 설명만 드릴게요. 일단 얘는 입으면 갑옷은 원래 갑옷 만들던 대로 똑같이 만드시면 됩니다. 조합법 똑같아요. 자, 다음에 야간 투시 있는데 이런 식으로 moonlight full set을 맞추면 무조건 풀 세트을 맞춰야 효과가 나와요. 풀 세트을 맞추면 이제 야간 투시가 적용이 됩니다. 항상 이렇게 야간 투시가 항상 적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좀비 같은 경우에는 밤에 힘 버프가 나와요. 타임 세트. 이거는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거는 안 보여드리면 안 돼. 자, 밤이 됐을 때 힘 버프가 듭니다. 밤이 됐을 때 힘 버프. 이거 하얀색 돌아가는 거 쿨 타임이에요. 밤이 됐을 때 힘 버프가 오고, 드래곤, 엔더 드래곤인데 이건 엔더 드래곤 갑옷인데, 자, 밤이 되면은 힘 버프와 저항 쓰리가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엔더 드래곤이 효과가 발동되는 조건이 하나가 더 있어요. 낮에 체력이 두 칸 반 이하로 떨어지면 효과가 발동합니다. 두 칸 반 이하로 떨어지면 효과가 또 발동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밤에도 발동을 하고 체력이 일정 이하로 떨어져도 발동하기 때문에 두 가지 조건이 붙어 있어요, 얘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격 발동입니다. 피격시 발동. 얘네 둘, 이제 네더 드래곤 세트와 아이스 드래곤 세트 같은 경우에 이제 그거예요, 그거. 그 피격 발동, 피격시 발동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 불에 붙었을 때 발동하게 되는데, 파이어 그냥 입어볼게요. 얘는 똑같은 파이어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불이, 얘를 불이 붙는다. 그러면 화염 저항에 걸립니다. 불댐, 불댐을 받으면 화염 저항이 걸려요. 화염 저항이 걸리니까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아이스랑 네더 같은 경우에는 피격 받으면 상대를 공격을 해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음, 실험용 주민을 하나 소환해볼까요?
Villager. 자, 안녕. 자, 제가 같은 경우에 제가 피격을 받으면, 어, 미안. 피격을 받으면 상대한테 구속을 겁니다. 지금 얘는 주민이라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만약에 적대적인 몬스터가 있을 시에는 주위에 구속을 걸어줘요. 얼려버려요, 주위 애들을. 그 다음에 Neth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 제가 예를 들어 다쳐 피가 깎이면 이런 식으로 빵! 불을 뿜어서 공격을 다시 해줍니다. 반격을 해줘요. 이런 식으로 발동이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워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Water Dragon인데, 수중 dragon 같은 경우에는 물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효과가 물속으로 들어가면은 수중호흡이 걸려요. 이렇게 물속에서 무한 수중호흡이 걸리고, Aether Dragon 같은 경우는 이제 달려야 됩니다. 얘는 달려야 돼요, 조금. 이렇게 달, 뛰면 지금 아까 수중호흡 남아서 그런데 신속이에요. 얘는 신속이에요, 신속. 나머지 설명 안 드린 갑옷들이 많을 텐데 설명 안 드린 거는 세트가 없어요, 효과가. 안타깝게도. 정말 안타깝게도 효과가 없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다음, 이렇게 죽으면 dragon 아마 그게 나올 텐데 스케일이 같이 나올 거예요, 아마 얘가. 안 나오네? Wither 없나 보다. <laughs> Wither 없나 보네요. Wither 없는 모양이고, 자, 이렇게 dragon core가 나와요. 죽으면 dragon essence라는 게 나옵니다. 이걸 다시 소환을 하면은 나왔죠? 그죠? 이런 식으로 다시 살아나요, 용이. 넘어갑니다. 우클릭, 얘네가 깨어날 동안에 브레스 보여드리면 아마 다 얘네 깨어났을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내려갈게요. 자, 우선은 어, 너는 좀 앉아있을래? 야, 다시 길들여야 돼요. 근데 이거 살아나면은. 야, 앉아있어. 정신없어 너. 아니다, 너 여기서 소신 좀 해줄래? 자, 우선은 Aether Dragon입니다. 그러니까 Aether Dragon과 같이 일반적인 용들은요, 그냥 불 뿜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브레스 입을 잘 보세요. 앞에 그냥 불 뿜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불이 붙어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낮은 확률로 이렇게 주위 불이 붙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불 뿜, 불 뿜어요. 그 다음에 Nether 같은 경우 똑같으니까 생략. Moonlight. 아, Moonlight. Moonlight Dragon이랑 Ice Dragon이랑 브레스가 똑같아요. 뭐냐면 Moonlight Drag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음포 쏩니다. 이렇게 얼음포 쏘고요. 그래서 불 끄는 거, 불도 끄고 이제 얼음포기 때문에 물을 얼릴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물도 얼리는 그런 거고, 용암을 흑요석으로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번개 많이 치죠?
그 다음에 상대가 맞으면 상대가 구속이 걸리고, 와우, 방금 뭐죠? 아, 얘 때문이구나. 얘 때문이구나. Storm Dragon. Storm Dragon은 용 능력이라서 갑옷 능력이 없는 대신 용능이 있어서 그건 나중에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지금 번개 치는 게 브레스부터 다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자막으로만 보여드리는데, 추가적으로 얼음 dragon 같은 경우에는 그게 있습니다. 얼음, 아, 이거 브레스 보면서 같이 보여드리면 되겠다. 추가적으로 얼음 dragon 같은 경우는 그게 있어요. 걸어다니면 물 위에 얼음이 생깁니다. 다음, 제가 지금 여기서 유일하게 설명을 안 드린 dragon이 있는데, 좀비! 이거는 얜 진짜, 야, 일로와. 얘는 얘가 독이에요. 독 뿌리는 애인데 브레스가 독장판 깔거든요. 독장판 까는 애인데, 문제는 여기 이제 위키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제작자 공식 설명으로 이제 skeleton dragon에다가 썩은 고기를 먹이면, 많이 먹이면 좀비 dragon이 된다고 하는데, 힘버프 뿌리, 포션 뿌린 상태에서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게 넘기고, Wither Dragon 아까 봤죠? 아까 본 겁니다. 이거 아까 본, 아까 본 게 얘예요. 요거예요. 요거 그냥 순수 데미지예요. 순수 데미지. 순수 데미지고 맞은 상대한테 Wither 거는 순수 데미지. 순수 데미지이기 때문에 별 그런 거 없고요. 그 다음에 스켈레톤은 좀 병맛입니다. 얘가 탔죠? 없어요. 얘가 브레스가 없어요. <laughs> 입만 벌려 나갈 게 없어요. 얘가 너무 슬프게도 얘는 번개를 맞지 않으면 쓸모가 없다. 그 다음에 자, 어딨냐? 어이구, 너 뭐니? 아, Storm! Storm 보여드리지. 아이고, 미안. 자, 스톰 용, Storm Dragon 같은 경우에는 얘는 본인이 브레스는 별거 없어요. 브레스는 이제 물대포인데 물하고 스톰이 똑같습니다. 둘이서. 그래서 용암 얼리, 용암을 obsidian으로 만들고 용암을 도, 굳히게 되고 상대를 밀어내는 효과가 있어요. 얼음 대신에 상대에게 살짝의 구속을 걸면서 밀어내는 효과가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렉이 좀 걸리는데 지금 띄우면 됩니다. 이건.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얘가 왜 사기냐? 번개를 칩니다. 얘가 지금 계속 번개 떨어지잖아요, 주위에. 이게 이것 때문이에요. 이 Storm Dragon 능력이에요. 이게 용능이에요, 용능. 제가 이렇게 타고 있거나 Storm Dragon이 주위에서 돌아다니고 있으면 적대적인 몬스터 혹은 예를 들어 이제 야 내려봐, 야 나 내리자, 야 나 좀 내리자, 야마 나 좀 내리자, 야 아니 갇혔어, 꼈어 얘.
됐다. 내릴게요 좀. 야, 나 좀 내리자고. 아니 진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제가 때린 상대나 예를 들어 이런 얘를 툭 치면은 야, 스톰 드래곤이 얘한테 번개를 쓸 겁니다 아마. 같은 용이를 안 쓰나 보네요. 어 봐봐. 아! <laughs> 몬스터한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번개를 쏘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아파요 많이. 예, 많이 아파요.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엔더 드래곤 요컨! 아! 이런 용 어딨냐? 엔더용. 아 많이 애들 깨어났다. 자, 엔더 드래곤 보여드리고 새끼용. 아! 오! 아씨, 타야 되는데. 넘어갑니다. 자, 일로와. 야, 엔더 드래곤 일로와. 자, 엔더 드래곤은 브레스가 특이해요. 야, 됐다. 어, 뭐야? 너 왜 타? 야, 엔더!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너 안 길들였니, 내가? 아, 미안. 엔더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 브레스가 요겁니다. 엔더 브레스예요, 엔더 브레스. 어, 멋있죠, 엔더 드래곤? 다른 용 디자인은 시간 되면 보여드릴게요. 엔더 이제 브레스가 이렇게 남아요. 브레스 공격을 하는데 오래 지지고 있으면 이런 식으로 브레스가 남거든요. 여기 다음에 Wither 투 버프를 받는데 디버프를 받는데, 자, 얘를 우클릭을 하면은 용의 숨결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드래곤의 숨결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아까 조그만애 돌아다녔죠. 저기 어딨냐? 이렇게 조그만애, 쪼꼬미 어디갔어? 쪼꼬미, 쪼꼬미들 여기 있다. 이런 식으로 쪼꼬미가 있잖아요. 여기 얘가 이제 성체 바로 되기 직전입니다. 성체 직전이고요. 얘 같은 경우 이제 안 길들여진 것 같은데 좀 매깁시다. 자, come on, 일로와. 그래서 안장을 이렇게 채울 수가 있고요. 아, 성체 되기 직전도 타고 다닐 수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아, 저도 몰랐, 몰랐던 사실입니다. 이거 저도 몰랐던 건데 성체가 되기 직전이에요. 얘가 지금 성체 직전. 이런 식으로 크기 조금만 커지면 애를 태우고 다닐 수 있어요. 저를. 우후! 이런 식으로 비행 능력에 문제가 없고, 오히려 얘 수납에 얘가 더 좋은데? <laughs> 수납하긴 얘가 더 좋다. <laughs> 이런 식으로 다닐 수가 있다는 거. 자, 내려와. 아, 잠깐만, 잘못 내렸다. 이런. 자, 이렇게 됐고요. 지금 막 떨어지고 있는데 번개가. 야, 야, 앉아봐 니네. 다른 애들 보여줘야 돼 임마. 다음 아, 이런 식으로 맞아. 애기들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지금. 애기들이 이렇게 나왔으면은 생선으로 꼬드겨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저기요? 내가 왜 지금 여기 타고 있는 거지? 내려야 되나? 아, 내려야 돼 지금. 정신없으면. 지금 이제 꼬드겨 주면은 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새끼들 같은 경우는 우클릭하면은 제가 이렇게 어깨 위에 태우고 다닐 수가 있어요. 이제 자기 플레이어가 주위에 있어야지 용이 성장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깨어나기만 하면은 한번 길들여 놓으면, 아 진짜 에바야 너무. 이런 식으로 위에다가 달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데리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 위에까지 해서 총 세 마리 데리고 다닐 수가 있어요. 아유, 마침 저기 있군. 일로와. 아이! 아, 용에 타서도 이렇게 데리고 다닐 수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데리고 다닐 수가 있고요. 시프트 누르면은 이제 얘네를 내려줄 수가 있어요. 밑으로. 없어졌죠? 시프트 누르면은 애들이 내릴 수 있다는 거. 죄송합니다. 자, 알려드리면서 영상 마지막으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Dragon Mount 모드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다 알려드렸고요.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다 알려드렸고, 용 타고 엔딩 한번 찍어봅시다. 자, 어떻게 여러분들 영상 알차게 보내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 뭐 안 보여드린 거 있나? 내가? 아! 간단한 건데 되게 심플한 아이템 하나 더 있어요. 이거 금괴랑 다이아 두 개, 에메랄드 두 개, redstone 두 개로 만드는 Dragon Gender Gem입니다. 그래서 Dragon Gender Gem이 이렇게 있으면은요, 예를 들어 이제 우클릭, 예를 들어 shift 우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성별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일회용이고 성별을 이렇게 바꿔서 다닐 수가 있습니다. 용 중에 성별이 따라, 성별에 따라서 외모가 바뀌는 애들이 있거든요. 안 바뀌는 애들도 있고, 바뀌는 애들은 성별을 이렇게 이쁘게 바꾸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는 멀리 가자잉. 넘어갑니다. 잠깐, 제가 못 보여드린 게 있네요. 잘못했습니다. <laughs> 제가 잘못 보여드린 게 있네요. 뭐냐면은, 아, 이게 Storm Dragon이 항상 번개 쏘는 게 아니에요. 비 오는 날씨에만 번개를 쏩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그것만 다시 <laughs> 추가해서 넣어야 되겠네요, 중간에 영상에다가. 다음. 자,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Dragon Mount two 모드 영상이고요. 는 영상 알차게 보셨으면은 다음 영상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히 계시고요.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